안녕하세요. 세이프코리아 내화채움구조사 채음이입니다. 오늘은 품질관리서 및 실적 제출 Q&A를 준비했습니다.
실적자료 제출 서식에서 공사시공자는 다음 중 누구를 지칭하나요?
건설사를 적으시고 밑에 품질관리서에 보시면 시공자 서명이 따로 있으며 실제 시공업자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
자재 유통업자는 다음 중 누구를 지칭하나요?
중간에 유통업체가 있으시면 제조업자와 유통업자 둘 다 적으시고 유통업자가 없으시면 제조업자만 적으시면 됩니다.
인정받은 구조에 적용하는 제품 중 주요 자재인 내화채움재 외에 배관 보온재, 마감재 등도 품질관리 확인서 및 실적 제출을 해야 하나요?
내화채움재와 차열재는 기본적으로 품질관리 확인서와 실적을 제출해야 하며 현장에서 사용되는 배관보온재는 대상이 아닙니다. 법적 근거에 따라서 생산하여 납품하는 제품에 대한 품질관리가 원칙입니다.
품질관리서 작성 시 자세한 내용을 첨부하거나 기입하는 데 있어 공간이 부족한 경우 별도의 양식에 대해서 제공이 가능한가요?
가능한 한 글씨 크기 등을 조절하여 품질관리서 내에 작성 부탁드립니다. 다음 편에서는 품질 체크리스트 관련 Q&A로 찾아뵙겠습니다.